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 어디 지금 일 호점 오가 있습니다. 오늘 일 호점은 오늘부터 자 문자 행사 아, 기간이죠. 오늘 첫날 주로 딸기죠. 딸기 시즌. 아, 딸기 보시면 원 플러스 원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플러스 일 킬로그램 만 이천 원 싱싱합니다. 고당도입니다. 자, 물량은 한 사백 개 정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딸기 원 플러스 원 어, 만 이천 원 어, 드리고, 자, 사이머스키 알이 굵죠. 이 킬로그램 삼수짜리 껍질 얇고 아삭아삭하고 굵직굵직하고 당도 좋고, 아, 이거 보통 만 한 칠, 팔천 원 하죠. 오늘 파격적인 가격. 아, 이거 빨리 저 표표 하나 붙이죠. 만 천구백 원. 자, 만 팔천 원짜리 오늘 만 천구백 원. 아, 이거는 음, 양이 한 백삼십 박스 정도 더 있습니다. 자, 만 천구백 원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사과, 스마트 사과 아삭아삭합니다. 스마트 사과.
예, 예.
지금 밀감이, 제주도 밀감이 이번 냉해에 나무에 달린 거나 하나도 없이 엉망이 다 되어버렸습니다.
아.
이것도 좋은 거라 가격이 지금 밀감 좋은 거는 삼만 원 갑니다. 어, 밀감 와 이리 비싸노? 그게 아니고 지금 삼만 원, 눈에 들어오는 거는 삼만 팔천 원 이리 가야 됩니다. 이제 어, 이번 내 제주도가 영하 십 도 같은 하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그거 쌉니다. 맛있고. 오늘 요거 만 천구백 원, 만 팔천 원짜리 행사요. 좀 밀감 하나 드리고, 오늘 어, 영광도서점 어, 뭐 야채도 엄청나게 비쌉니다. 땡초 십 킬로그램 십오만 원 선합니다. 좋은 거. 그리고 오이 있죠. 가시 오이 한 박스 아, 칠만 원 정도 하다가 육만 얼마로 내렸다고. 아, 뭐 무조건 비쌉니다. 모든 게 안 비싼 게 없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계란 행사. 자, 계란 행사 오늘 육천 원. 어, 계란 육천 원.
계란 육천 원. 음, 두 개.
자, 계란 행사 육천 원. 오늘 어, 다양한 음, 계란 사이머스키 만 팔천 원짜리 만 천구백 원. 어, 고당도 아, 싱싱한 거. 딸기가 원 플러스 원. 자, 일 킬로그램 플러스 일 킬로그램 모자랄까봐 만 이천 원. 지금 딸기는 지금부터 한 십 일 정도 아, 하방이 바뀌는 시기라서 엄청 딸립니다. 가격도 오르고. 오늘 농협 공판장에 딸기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오백 그램 큰 게 한 구천 원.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사먹을 때는 만 천 원, 일 킬로그램 이만 이천 원 정도 사먹어야 됩니다. 뭐? 고구마 한 박스야. 그 요, 요새 고구마 비싸요. 뭐로 하시긴데?
어떤 거요?
사장님 싸게 주세요.
아, 그거 이만 원 드려. 예, 고구마 맛있어요. 오늘 사과도 어, 스마트 사과, 아삭아삭한 거. 그리고 천혜향, 아, 이거는 적극 추천해 줄 만합니다. 자, 이거 좀 싱싱하죠? 그, 요 보시면 꼭지가 고당도 십사 브릭스 정도 됩니다. 아, 올 천양, 천혜향 올, 어, 냉해가 오기 전에 수확해 갖고 직송한 겁니다. 아, 오늘 밀감도 좋고 레드향도 냉해 오기 전에 어, 했고, 저희 본사에서는 어, 사이머스키 어, 수곡 딸기 중부권 미남의 최대 수입 유통업체죠. 오늘 딸기 딴 데는 딸기 갖고 행사 자체를 못합니다. 어, 못하는데 딸기 제가 지금 땡길 수 있는, 촌말로 땡길 수 있는 딸기가 천 개가량 됩니다. 어, 오늘 일부 행사용 딸기는 이번 주에 이제 마트들 행사한다는데, 어, 딸기가 없어서 행사 자체가 안 됩니다. 비서실장이 누굽니까? 완벽하게 준비합니다. 어, 지금 날씨가 추울 때는 딸기가 당도가 더 있습니다. 야무고. 그렇기 때문에, 어, 모자랄까봐 오늘 주력은 딸기입니다. 딸기 원 플러스 원 만 이천 원. 어, 좋죠. 그 다음 이 번, 아, 이거 이 번 주력은 만 천구백 원. 사이머스키 삼수짜리 알 굵은 거, 껍질 얇은 거, 아삭아삭한 거, 물렁물렁 안 하는 거 확실합니다. 제가 확실하다고 추천드리는 거는 뭐 에이에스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과, 스마트 사과 한번 드셔보시면 절대로 다른 거 못 먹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비서실장이 오늘 시장에 왔다 갔다, 뭐 도매시장 그리고 그 응궁농산물 어, 다 왔다 갔다 했는데 야채는 역대급으로 비쌉니다. 어디 가서 땡초 천 원치만 주세요 하면 욕먹습니다. 이천 원치 해봐야 한 알 그 땡초 한 여섯 개, 일곱 개, 다섯 개 그 정도입니다. 아, 대파도 상당히 비싸고, 아, 야채류는 모든 게 비쌉니다.
배달 맞네, 배달.
제가 작년부터 그 농업용, 그 하우스용 뭐 등유락 하나 그 가격이 보조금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역대급으로 날씨가 춥습니다. 아, 있는 거 냉장고 문을 활짝 열어서 있는 거 쓰시고 조금 모자라면 저희 케이씨 첨가물류 일 호점, 이 호점에는 야채를 안 합니다. 너무 좁아서 죄송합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대목 뒤끝에 어, 물가가 엄청 비쌉니다. 이거는 생산이 안 돼서 비싼 게 아니라 결국은 지구온난화 문제에 어, 부딪히는데, 제주도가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밀감은 초박살이 났습니다. 밀감 좋은 거는 냉해를 안 입고 오리지널 하우스 좋은 거는 지금 소비자 가격이 아, S자 기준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돈 육박합니다. 아, 저는 저 내일 송 회장님께 음, 적당한 가격으로 비가림 음, 밀감을 아침에 오십 박스 주문을 해놨는데 오케이 받았습니다. 그걸 밀감은 밀감입니다. 만원 후반대 이만 원 초, 이만 원 넘지 않고 그렇게 팔아야 밀감은 밀감이지. 밀감이 삼만 원 넘어가면 아무리 좋아도 극소수 뭐 진짜 아무 뭐 죽는 사람 뭐 삼만 몇천 원, 뭐 삼만 원 이런 거, 밀감이 밀감 가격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내일 오십 박스 옵니다. 비가림입니다. 하얀 박스 오고, 아, 대목이 지났죠. 어, 다음 주까지는 대목 영향을 받는데, 음, 지금 역대급으로 날씨가 추워가지고 어, 시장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서실장이 토요일 일요일은 사십팔 시간 중에 사십오 시간 눈을 떠가 있어도 월요일 오뚜기같이 시장에 새벽에 나갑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천칠백여 어, 일 호점 정립회원 여러분들은 이백네 명 어, 네이버 밴드 회원분, 그리고 아 팔십일 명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제가 비서실장이 최선을 다했어. 어, 이 비쌀 때, 딸기가 딸릴 때, 이럴 때 비서실장이 필요하지, 흔할 때는 비서실장이 뭐가 필요 있겠습니까? 오늘 문자행사 많이 이용해 주시고, 아, 제가 틱톡 시대에 조자조자해서 미안합니다. 이상으로 일 호점에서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저는 카페 배달이 밀려가지고 총알같이 가야 됩니다. 고맙습니다.